21세기 지식기반 사회를 주도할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해 노력하는 하노이 한국국제학교를 소개합니다. 소개의 순서는 1. 인사말, 2. 학교 연혁, 3. 학교 현황, 4. 학교 5대 중점 시책, 5. 교육과정의 특징 순입니다. 1. 인사말. 이사장 인사말. 학교장 인사말. 2. 학교 연혁. 2004년 5월 7일 하노이 한국학교 설립추진위원회가 구성되었으며 2006년 3월 21일 초등학교 설립 인가 및 학력 인정을 받았습니다. 2012년 3월 16일에는 신축교사 준공식을 가졌으며 2014년 1월 10일 제8회 졸업식 및 3월 3일 제9회 입학식을 가졌습니다. 3. 학교 현황. 먼저 이사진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정인 이사장님을 중심으로 강민구, 오경자, 김균수, 태원수, 강병열, 고상구, 최계철, 이재은 이사님들이 학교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다. 교직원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최근 학생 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초등의 경우 2011년 200명이던 학생이 꾸준히 증가하여 현재 332명, 중등의 경우 93명이던 학생이 현재 168명, 고등의 경우 86명이던 학생이 현재 149명으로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학생 수 현황을 살펴보면 2011년 379명, 2012년 463명, 2013년 555명, 2014년 649명으로 크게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학교 시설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4. 학교 5대 중점 시책. 5대 중점 시책으로 글로벌 인재 육성, 나라사랑 교육, 지역과 함께하는 학교, 창의성 개발 교육, 진로진학 지원 시스템 구축이 있습니다. 먼저 글로벌 리더로서의 외국어 능력과 마인드, 태도 등을 기르기 위한 글로벌 인재 육성 교육을 살펴보겠습니다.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영역의 지도와 함께 원어민 담임제, 영어 몰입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체계적인 영어 교육을 실시합니다. 또한 자체 교재를 개발하여 전학년 원어민 교사의 베트남어 수준별 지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노이대학 외국인 전문 베트남어 지도교수를 초빙하여 베트남의 언어와 문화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며 특히 초급, 중급, 고급의 베트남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지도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주요 인사를 초청하여 특강을 실시함으로써 글로벌 인재로서의 마인드와 태도를 함양하고 있으며 외국어 경연대회를 개최하여 글로벌 문화 이해와 학습에 대한 흥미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어 캠프를 개최하여 방학 중 2, 3주간 다양한 학습 활동을 영어, 베트남어를 사용하여 체험하며 순환학습 활동 프로그램을 통해 외국어에 대한 두려움 극복 및 의사소통 능력의 향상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한국, 베트남, 외국의 대학 및 국내외 기관과의 MOU 체결을 통해 재외 거주의 제약에서 오는 각종 정보의 부족, 인적 네트워크의 취약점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하는 한국어반을 개설하여 학교 교육과정과 학교 생활의 필수적인 한국어를 집중 지도하고 건강한 정체성 확립을 위한 한베 이중언어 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합니다. 다문화 멘토멘티 봉사활동을 통해 중등의 멘토가 초등의 멘티를 도와 신나는 학교 생활이 되도록 돕고 있으며 글로벌 인재로서의 안목을 갖추고 편견으로부터 벗어나 다름을 재능으로 인정하는 적극적인 삶의 방식을 배우고 실천합니다. 다음으로는 한국인으로서의 자긍심과 나라사랑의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한 다양한 국어, 역사 교육의 프로그램과 활동으로 이루어진 나라사랑 교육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인 정체성 교육에 앞장서는 한글학교를 운영합니다. 국제학교 및 베트남 현지학교에 재학하는 한국 학생을 대상으로 한국의 역사와 문화 이해, 아름답고 바른 한글 사용에 관한 교육을 함으로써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과 모국어 구사 능력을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문학 창작 의욕을 고무시키는 한인 청소년 문학상 참여와 우리의 역사를 바로 이해하고 간접 체험하는 계기를 마련한 찾아가는 독립기념관 등의 외부 기관의 행사를 유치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정서와 흥을 느낄 수 있는 사물놀이 교육을 실시합니다. 사물놀이 악기 연주를 통하여 우리나라 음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신명나는 학교 생활의 영향은 물론 민족에 대한 얼과 혼을 계승하는 데 도움을 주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다양한 발표회와 지역 교민의 행사를 통해 큰 호응을 얻을 만큼 수준 높은 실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규 교육과정을 보완하고 학생들의 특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창의적 교육활동 및 행사 진행으로 이루어지는 창의성 개발 교육을 살펴보겠습니다. 학생 개개인에 필요한 학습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본교 한국인 원어민 교사, 베트남 현지인 강사, 한국인 강사 등 다양한 인력풀을 활용한 방과 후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창체 동아리와 자율 동아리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소질 개발 및 창의성 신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다채로운 과학 관련 행사를 통하여 일상 속의 과학을 생각하며 특히 창의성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또한 독서에 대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지적 능력 신장과 정서 함양, 독서의 생활화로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신장합니다. 다양한 재능을 갖고 있는 학생들의 리더십과 학교에 대한 자긍심 고취 등의 교육적 효과뿐만 아니라 교민사회의 교류의 장으로까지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재외한국학교 최초로 학교 스포츠클럽을 실시하여 이를 통해 학생들의 체육 예술 분야의 감수성을 불러일으키고 인성에 관한 책자를 개발 활용함으로써 학생의 인성과 창의성을 함양하는 교육을 실시합니다. 다음으로는 베트남 내 한국의 위상을 높이고 다양한 봉사활동을 전개하는 지역과 함께하는 교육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양하고도 지속적이며 반복적인 봉사활동을 통하여 지역민에게 한 발 다가서는 봉사활동을 전개함과 동시에 한국에 대한 긍정적 인상과 우호감을 심어주는 데 큰 몫을 하고 있습니다. 하노이에 한국의 혼을 불어넣는 한국어 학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성인을 대상으로 무료 한국어와 문화를 교육하는 프로그램으로 본교 교사와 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봉사를 통하여 베트남 내 한국의 언어와 문화를 보급하는 효과까지 얻고 있습니다. 베트남 고아원 아동 음악지도 봉사단체인 미라클 합창단의 운영을 지원하고자 본교 음악실을 무료로 제공하고 본교 교사와 중등학생들의 자원봉사 활동으로 연습 및 공연의 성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5. 교육과정의 특징. 먼저 초등부 교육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전학년 주당 영어 10시간, 베트남어 3시간의 외국어 수업을 실시합니다. 4, 5, 6학년은 수학과 과학의 영어 몰입교육이 이루어지며 수준별 외국어 수업 적응 프로그램인 영어, 베트남어 catching up이 주 2회 실시됩니다. 현재 77개의 강좌가 개설된 다양한 방과 후 교육활동과 다문화 가정 자녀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론 중등부 교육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지, 제3구, 특례 등 맞춤형 진로 진학 지도가 이루어지며 중고등부 영어 수준별 수업이 진행됩니다. 7, 8, 9학년은 수학과 과학, 영어 몰입교육이 이루어지며 폭력이 없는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35개의 강좌가 개설된 맞춤형 방과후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무 3다를 통해 학생이 공부하고 싶고 학부모님이 신뢰하고 하노이 교민들에게 인정받는 행복한 학교로 거듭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